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로 십이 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주의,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오늘부터 시작하는 데살로니가 후서는 어, 기록한 목적이 한 세 가지 정도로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첫 번째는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당하고 있는 그 고난, 환난, 이것이 신앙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느냐, 단순히 고생하는 거냐, 그렇지 않다. 아, 그 신앙적 의미를, 고난에 대한 신앙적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서, 또 하나는 주님의 재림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것을 바로잡아주기 위해서, 또 세 번째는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다, 있다, 있다가 보니까 에, 자기 일을 하면서 성실하게 살지 않고 일도 안 하고 뭐 주님 곧 오실 텐데, 그리고 게으르고 일만 만드는 사람들을 권계하기 위해서 세 가지 목적을 가지고 데살로니가 후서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 중에 오늘 말씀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 환난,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느냐를 잘 설명해 주기 위해서 오늘 본문이 기록이 됐다고 보였습니다. 자, 삼 절 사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삼 절 사 절 시작. 자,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자, 고난의 신앙적 의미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먼저 에, 바울이 에, 환난 중에서도 믿음과 에, 사랑으로 또 인내로 하나님을 잘, 너무나도 잘 섬기고 있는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칭찬하고 내가 다른 여러 교회에 너희를 자랑했다. 아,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보게 되죠. 자, 데살로니가 전서라고 하는 편지를 먼저 보냈으니 답이 왔을 거 아니에요? 그 답을 받아보니 어떻게 해요? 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믿음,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믿음, 소망, 사랑으로 신앙생활 잘했는데 그 믿음과 사랑이 훨씬 더 자랐다. 아, 너무너무 기뻐서 칭찬하고 자랑했다라고 하는 걸 보게 되죠. 삼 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에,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어떻게 해요? 더욱 자랐다 그랬어요. 믿음이 더욱 자랐다. 또 너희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어때요? 풍성하다 그랬어요. 믿음도 더욱 자랐어요. 사랑함이 서로 각기 다 풍성해요. 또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 환난 중에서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 여러 가지 환난과 박해도 있지만은 인내와 믿음으로 잘 견디고 있다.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믿음이 점점 더 자라요. 사랑도 풍성해요. 예? 어려움과 단순히 고난이 아니고 박해도 받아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박해도 받는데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믿음을 잘 지키고 있어요. 인내하면서. 어찌 여러분 자랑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도 날로 더 성장하고 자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사랑하는 것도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교우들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더 풍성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바울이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보고 자랑했다고 그랬는데 그건 바울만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믿음이 그런 걸 보면 막 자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욥기에 보면 잘 나오죠. 여러분, 하나님이 욥을 보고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사단에게 자랑하셨어요. 사탄에게. 예? 사탄아, 잘 봐라. 저 욥이라는 사람 있지? 저, 저 사람처럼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없다고 막 하나님이 사탄에게 욥을 막 침이 마르듯이 자랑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어디 밖에 가면 서로 이제 목사님들끼리 이렇게 성도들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교회 얘기하고 그러면 막 자랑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있다고 막 자랑하고, 그럼 또 다른 목사님도 막 다른 자기 교회 성도들 중에 막 자랑하고 그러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어, 목회자에게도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기쁨이고 자랑인데 하물며 하나님이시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 소망, 사랑, 인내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당하고 있는 환난, 박해, 고난, 자, 이런 것에 대한 신앙적 의미를 설명해 주는데, 자, 오 절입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아멘. 자, 뭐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다 그랬어요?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받는 고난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고난이에요. 자기가 잘못해서 죄를 져서 고난받는 게 아니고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고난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받는 고난을 뭐라고 얘기해요? 그거는 단순한 고생이 아니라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과연 어떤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고난을 받겠어요? 여러분, 저 밖에 있는 사람 눈을 씻고 찾아봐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예수 믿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고난 받아요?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여러분, 누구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고난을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확실하게 들어갈 사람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로 아주 확증된 사람만 주님을 위해서 고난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믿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나라 일하는 것 때문에 고난을 받고 고생을 하고 때로는 핍박을 받고 환난을 받는다는 거는 뭐 어디에 들어갈 사람이라는 게 확실하다는 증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임이 확실하다는 증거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주님을 위해서 고생하고 계세요? 그냥 단순히 하는 고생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고생을 하고 계세요? 고난을 받고 계세요? 믿는 것 때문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그렇게 받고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이 확실한 사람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 보면 주님을 위해 고난받는 것도 은혜라 그랬어요. 믿음만 은혜로 주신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 위해 고난받는 거 그 은혜로 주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반드시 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일 앞에 뭐라 그랬어요? 오 절에 보니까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다 그랬어요. 심판의 표다. 이미 표 받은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래서 그 뒤에 육 절 칠 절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신다 그랬어요. 자, 육 절 칠 절 시작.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세요. 그러므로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하는 사람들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환난으로 갚으신다는 거예요. 환난으로. 예? 예. 또 주님을 위해서 환난받고 고생하고 하는 사람들 어떻게 하신다고요? 함께 안식으로 갚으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고난받는 사람을 위해서 영원한 천국의 안식과 상을 준비하시는 것이 이게 당연한 거다. 하나님의 속성으로 보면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육 장에 보면 평지설교에서 뭐라 그러셨냐면 그날이 되면 완전히 다 뒤바뀐다 그랬어요. 완전히 다 뒤바뀐. 이 세상에 살면서 주님 때문에 가난하고 주님 때문에 고생하고 주님 때문에 고난받고 주님 때문에 울고 이런 사람들은 그 나라에서 배부르게 될 거고 웃게 될 거고 그러나 그냥 이 세상에서 그냥 즐겁게만 뭐 이렇게 에? 에, 복만 누리고 그냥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만 산 사람들, 그날에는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십자가, 지어준 십자가를 잘 매는 사람이 고난을 통해서 영원한 천국의 영광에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어떻게 기도하는지 볼까요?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시작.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그 선을 기뻐하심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아멘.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해 기도해요. 어떻게 기도합니까? 첫 번째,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여러분, 아까도 봤어요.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당하고 있는 어려움이요, 단순히 고생 수준이 아니에요. 뭐라 그랬어요? 환난이요, 박해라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어, 몇 절입니까? 사 절. 그죠? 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뭐예요? 박해와 환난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고생하는 정도가 아니에요. 앞에서도 봤, 봤듯이 궁핍하다고 그랬어요. 가난해요, 궁핍해요. 그 정도만 아니고 환난과 궁핍이라 그랬거든요. 당시 로마 제국이 지배하고 있는 데이기 때문에, 또 다신교 사회이기 때문에 예수님만 주님이라고 하면 엄청난 박해를 받는 거죠, 로마 제국으로부터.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뭐라 기도해요? 하나님 그 고생, 그 고난, 그 박해 없어지게 해달라고 안 해요, 기도를. 우리는 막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요? 보통은 하나님이 어려움 좀 얻어, 없어지게 해주세요. 지금 여기서 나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하잖아요. 근데 그 구원해달라고 기도 안 한다니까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도록, 여김을 받도록 그렇게 기도해요. 다시 말하면 뭐, 뭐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확실한 표와 같은 그 고난을 잘 견뎌내고 감당하는 사람 되게 해달라, 그거예요. 십자가를 피하지 않도록, 주님이 메어준 십자가를 잘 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어려움이 오면 피하게 해달라고, 없어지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보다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거든 잘 견디고 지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그런 강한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예요? 모든 선을 기뻐함과, 그렇게 박해를 받고 환난을 받지만 악해지지 않고 뭐를 기뻐하는 사람? 선을 기뻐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해달라는 거예요. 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가졌던 특징 중에 하나가 뭐예요? 믿음의 역사예요. 하나님을 잘 믿었어요. 믿음이 그 안에서 역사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믿으니까 역사와 열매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정말 하나님 잘 믿는 것들을 능력으로 어, 끝까지 이루게 해달라고, 믿음이 연약해지고 흔들리고 변질되고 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십이 절에 보니까 뭐래요? 십이 절 시작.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어, 하나님과 주 예수님의 은혜대로 예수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도록 기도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이 어, 영광을 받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우리가, 우리가 우리를 위해 주님께서 영광의 나라를 아, 준비하시는 거죠. 고난 중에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고난 중에도 환난 중에도 또는 질병 중에도 고생하는 중에도 궁핍한 중에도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이 더욱 자라갈 수 있게 되기 바라고, 그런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